비오는 구 일차 아침입니다. 오늘 산으로 올라가기는 힘들 것 같고 아래쪽으로 계곡을 따라서 오늘 숙소로 이동할까 합니다. 비오는 아침이라 오늘은 천천히 아침 먹고 천천히 체크아웃하고 출발할 겁니다. 자, 아침도 든든히 얻어먹고 내려갑니다. 비가 와도 걷는 사람은 걷습니다. 비 오는 날 카페 앞에서 와이파이 구걸 중입니다.
와이파이 거지.
와이파이 거지입니다. 지금은 비가 그쳤는데 열 시 조금 넘었고 오늘은 산 아래 둘레길 같은 길로 걸어서 예약된 숙소로 갈 겁니다.
쭉 따라가면 돼. 찾기라고.
어.
양치기개입니다. 아이고, 춥겠다.
음. 얘네들은 순한.
야, 멋있다. 이쁘다. 지금쯤 허걱거리면 올라가야 되는데 내 몸이 이상하다 그러겠다. 왜 안 올라가지? 야, 저기는 개 있는 것 같다.
으로 가도 되는데.
어, 절벽 붕괴 지역인가 보다. 저 위에서 돌이 굴러내리는가 보다. 자, 강원도 풍경입니다. 야, 멋있다. 캠핑장이고 저 앞에 마을이고. 라, 라본, 어.
응.
본너 개천.
보내라. 보내라. 아,
정식 성당 큰 건 아니고 혼자서 와서 뭐 예배도 할 수 있고 있는 예배당, 채플, 어, 그렇지. 채플 정도 되겠다. 산골에 조그만 예배당입니다. 이야, 멋지다. 아, 환상입니다.
아, 오늘 비 온다 그래가지고 위에 안 가고 그냥 밑으로 해서 가고 있어.
아, 위로 안 가고?
어.
볼 게 별로 없어, 위에는?
아니, 비 오면은 뭐 볼 거 없지.
아, 그러니까 오늘 좀 편안한 걸음이겠네, 그제?
어. 그래도 십이 킬로미터 걸어.
아이고, 많이 걷네.
어.
밥은 먹었어?
어.
야, 이 시골에도 영상통화가 잘 되구나.
어? 빵 먹었지.
겨울 땔감 벌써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야, 시청이가
응. 처음에 있었는데.
이십오 분 가면은 폭포가 나온다는데 폭포를 보러 갑니다. 어느 짐승이 이 염소를 잡아먹었나. 야, 폭포다. 이 집은 정원수가 무궁화입니다. 이것도 무궁화네. 내려오면서 만난 첫 사람입니다. 첫 사람.
치톤피드가 빵빵하게 나옵니다. <laughs> 우와. 비가 오나 또? 비 오는 소리지? 여기는 거의 마을 주민들 전용이겠다. 아까 폭포도 삼겹살 구워 먹는 마을 주민들 전용이고, 찻길로 접속을 하는데 비가 제법 내립니다. 또 우비를 차도에 접속 하나 했는데 차도 옆으로 걷는 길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야, 큰 교회 첨탑이 보입니다. 야, 아, 아까 일 점 이 킬로미터 아랫마을이랑, 아, 윗마을이랬나 아랫마을이랬나?
아랫말.
아랫마을.
거기 발성에서 그 숙소 있는데 올라가기 전에 아랫말.
어. 자, 교회에서, 교회 앞에 갔다가 잠깐 쉬었다 가자. 아, 빗방울이 제법 내립니다. 뭐 배고프지?
힘들어.
저거 먹을래? 아, 물가에서 잠시 쉬었고 이제 한 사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위로 걷는 길로 올라갑니다. 우리 오늘의 목적지까지 한 시간 십오 분. 비가 제법 내립니다. 하, 좀 치고 올랐더니만 울창한 침엽수 숲속입니다. 아, 몽환적인 숲길입니다. <laughs> 이야, 지알 오십사란 그랑데 랜도니, 불어로 대하이킹입니다. 한국어로 하면은 지랄 오십사. <laughs> 오늘은 비 때문에 지알 오십사 정규 코스를 벗어나서 산 아래 둘레길 같은 길로 들어왔는데, 여기는 지알이 아니고 그냥 힐링이 되는 아주 꿈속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 길은 우체부의 길이랍니다. 옛날 우체부들이 이 길을 통해서 편지를 전달했나 봅니다. 우체부의 길. 평소에도 여기에 습기가 많은지 이끼가 엄청 껴 있습니다. 발성네스트로 가는 길. 이끼가 여기저기 진짜 많다. 분위기 너무 좋은 길이다.
와.
그렇죠?
아, 벌목한다고.
응? 벌목한다고 우회하랍니다. 벌목 작업장으로 들어오지 말라 그래가지고 차도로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비가 완전히 그쳤습니다. 앞에 봉우리가 줄 서 있는데 얼음이 남아있고 삼천삼백, 사백 봉우리가 줄 서 있습니다.
마가렛.
해발 천삼백 미터 발센너스트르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아,
Le col de la Côte Belle?
Ouais.
Ouais, on en vient.
Ah, euh, c'était comment?
Euh, mais on, on- on est descendu, enfin, on est, on est monté euh, par le. Après, vous allez au.
Ok, bon, vous avez l'air de passer, hein.
Vous allez euh...
Alors, col de Musel demain.
Col de Musel, ok.
Oui.
Bah, nous aussi, c'est ça. Vous dormez ici du coup?
Oui. Oui, ici.
Ok, ça va.
Ok.
우리 기트가, 지트가, 우리 지트가 어디고? 아, 지트 베랑게입니다. 오늘 숙소 지트 베랑게. 응?
그거, 그, 정어, 정어리?
C'est-à-dire que ceux où ils annoncent, on en a fait combien?
사르딘.
Yeah. Ça vient, ça vient de... Ok.
You, you were, you were there? Verso la cucina, perché da lì è sbucato fuori il tipo.
순대 같아, 순대. 소세지야?
어, 소세지랑.
No, neanche qua qualcosa del genere. O a qualche altra marca.
Sembrano buoni questi
Vediamo se ecco.
<laughs>